썩었네. 와, 나 걸릴 뻔했어. <laughs> 진짜 환장합니다, 진짜. 아, 이거 깨라고 만든 거야. 이거 사람 죽이려고 만든 거야, 이거. 아, 정말. 이걸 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살아서 죄송해요. 빠른 판단. 빠른 판단으로 살았습니다. 이어서 죽으면, 네, 오늘 이걸로 끝. 이제 바퀴벌레 나올 것 같은 이 빌. 아하, 카메라. 근데 좋은 아이템이 꼭 있어요. 이거 뭐지? 빨간 액체를 먹었습니다. 뭐죠? 일단 아이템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저게 뭘까요? 힌트. 그쵸. 퀵 아이템. 패시브. 액체가 든 작은 병. 알 수 없는 붉은 액체가 든 작은 병. 마시면, 체력 회복제네요. 마시면 마신 양에 따라서 체력이 회복된다. 정체를 알 수 없는 액체지만 산뜻하고 신맛이 나고 목 넘김이 좋아 위로 마실만 하다. 몸속에서 생명력이 솟구치는 느낌이 든다. 아하, 요게 회복제네요. 카메라. 이 카메라의 용도를 좀 알아야겠어. 이게 멈추는 것 같은데, 네. 귀신을 약간 한번 멈추게 하는 건가? 찍을 수는 있지만 플래시를 더 잠깐 동안 앞을 못 보게 할 수 있대요. 이걸로 맞춰놔야지. 네, 이상한 아이템이 많이 늘었습니다. 네. 신규 아이템이죠. 오기만 해봐. 다 찍어버릴 거야. 일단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. 일단 여기 안 왔네요. 일단 안 온 길. 바구니. 나이스 바구니. 뭐죠? 아, 이건 그냥 바로바로 먹나 보네요. 아, 별 의미가 없잖아. 아니, 바로바로 쓸 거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, 이게. 하나만 줍쇼. 하나만 줍쇼. 이씨, 하나만 줍쇼. 아, 5개 딱 찾았는데 한 번 죽어가지고 가는 도중에. 아, 진짜. 피가 어이없게 죽었어요. 피를 남은 상태에서 한 대 맞아가지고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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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여기가 아니네. 망했다. 여기가 아니었어. 야, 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. <laughs> 찍어버릴 거야, 이씨. 와, 다행이야. 그냥 가네요. 어? 또 온다. 와. 아, 나, <laughs> 아, 나 잘못 눌렀어. <laughs> 진짜. 아, 이걸 이렇게 버리면 안 되는데. 아, 나 진짜. 잘못 눌렀습니다. <laughs> 나 진짜 환장하네, 진짜. 아, 나 이거 새벽, 아, 새벽인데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. 이게 왜 그렇게 눌러져가지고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다는 게, 아니, 저 바지고 있잖아요, 이거. 좌측. 방향키를 누른다는 게 Q를 눌러버렸어요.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, 진짜. 나침반인데, 저거. 이거 안 열게요. 이거 열면 데미지 입어. 나침반을 갖고 있으니까 안 열게요. 어허. 뭐 향수 같은 거네. 아하. 엄마? 망했다. 안 보여서 약간 킬게요. 아하. 아, 이걸 그냥 실수로 써버리고, 아, 나 진짜. 이놈의 저주받은 손가락 진짜. 이상한 아이템이 많아져가지고, 폭죽을 거의 안 쓰게 되네요. 헐, 의미가 많이 없어졌어요, 지금. 좋은 점보다 안 좋은 점이 더 많은.
설마 이 앞에까지 들어온 거야 지금? 아하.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네요. 아, 좀 깨자. 나 좀 살려주세요 진짜. 아, 진짜 살려주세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아, 뭐야 이거. 아, 뭐야 이거. 살려주세요. 뭐야. 와, 저 뭐야. 아, 나 진짜 별게 이상하게 많이 생겼네, 진짜. 나 뭐야. 장난하나, 지금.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, 진짜. 아, 저 뭐야. 불 켜러 가려고 그러니까 뭔가 공격해요. 와, 진짜 이상한 거 많이 생겼네, 진짜. 이거 왠지 느낌 있어. 바구니. 왠지 여기 느낌 있어요, 지금. 쪽지다. 그 후로부터 세월이 흘린 어린 소녀는 키가 여성의 허리 정도 올 만큼 성장했대요. 그때부터 모녀와 마을 사람들은 거리를 조금씩 좁혀갔다. 여인은 딸이 마을 사람들이 아이들 사이에 끼려고 하는 모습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고 한다. 소녀는 아이들과 지내며 친구도 만들었다. 소녀는 매일 두 손 가득 산나물과 과일들을 들고 산에 내려와서 친구들에게 나누어주며 정말 재미있게 놀았다고 한다. 아키 씨는 항상 어두운 표정으로 어머니 주위만 돌던 소녀가 이렇게 재미있게 웃을 수 있을까 놀라웠다고 한다. 하지만 어른들은 그 모습을 마냥 좋게만 보고 있지 않았다고 하네요. 오, 무슨 일이지? 이런 스토리가 또 있네요. 어떤 점에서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점에서는 좀 안 좋은 점이 더 많아요, 지금. 이게 팩트죠. 뭐야? 똑같은 거잖아. 열쇠. 드디어 찾았다.
일단 열쇠 찾았어요. 빨리 열쇠 막 주네, 이제. 어? 열쇠 2개. 깨깍 나오나요? 아, 이거 안 열리는데. 그때빵. 야야야야. 오. 와. 나 급해서 옆에 들어왔는데 숨을 곳은 저기 있는데. 아. 와, 진짜. 잠시도 방심할 틈을 안 주네요. 아하. 봐, 열쇠도 2개 얻었어요. 이건 뭐지? 망가지 뽑힌 게 있네요. 여긴 이제 다 뒤진 것 같고요. 네. 열쇠로 이제 어딜 열어야 될 것 같은데. 어허. 오신다. 아. 이쪽이 아니다. 저쪽인가 봐요. 아, 망했어. <laughs> 나의 판단 미스. <laughs> 저쪽에 숨어야 되는데, 아. 설마 문 열고 들어오진 않겠지. 와. 내가 깨고 만다, 내가 진짜. 아, 저쪽으로 못 가네, 저러면. 아하. 오. 저쪽으로 갔네요, 지금.
아, 쟤 왜 저럴까요? 오, 저기 근처에 있나봐요. 계속 깜빡거려. 아, 네, 아, 나 글로 가야 된다고. 정확하게 어디에서 가야 되는지 아는 것 같아. 수위처럼. 화이트데이 수위처럼. 그쪽 지역을 완전히 방해를 하죠. 와, 조금만 더 힘내자. 야이씨. 야이씨! 와. <laughs> 나 진짜 환장하건데, 진짜. 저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아, 저쪽 포기. 저쪽 맞죠? 어, 어, 어! 발견. 아하. 아니, 이런 행운이 있나, 이게? 어? 찾았습니다. 다시 찾았어요. 가면. 자, 이제 나갑시다. 진짜 깨자. 다 했다. 역시 이쪽 길. 아, 저쪽에 있네. 아, 이쪽으로 쭉 가면 있네요. 아, 또 방해하나 보다. 아, 탈출합시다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이쪽.
일단 여기 숨을 수 있는 곳이네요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나 진짜 여기서 이렇게 걸리나요? 아, 나 진짜. 와, 나 진짜 환장하겠네. 와, 문도 열고 다녀요. 오, 망했어. 너무 큰 방이에요, 지금. 아하, 여기가 어디야. <laughs> 아, 도망갈 수 있는 데도 없는데. 아이, 살려주세요. 진짜 다 깼어요. 아, 나 진짜. 이 뒤쪽, 이쪽. 와, 일단 안 보여서. 아, 제발. 아, 제발. 뒤쪽. 이 뒤쪽이라고 하네요. 이쪽. 아, 조금만 더. 제발. 제발. 아이. 아, 아, 이러지 마세요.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은데요? 큰일 났네. 아, 여긴 것 같은데? 제발, 제발, 살려주세요. 아, 저기가? 이쪽 길. 이 건물인데, 길 없나? 아하. 아, 진짜. 아, 진짜 다 깼는데, 탈출만 하면 되는데. 탈출 좀 합시다. 씨. 와. 이렇게 탈출하기가 힘든가요, 이거. 와. 망했어. 아, 아, 진짜 피 말려 죽네, 진짜. 아하. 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진짜, 씨. 아, 아, 진짜, 씨. 아, 나 진짜, 씨. 아, 살려주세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. 이 뒤로 가라고 하는데 뒤에 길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겠죠? 아, 아, 독보지 하지 마. 제발. 다 왔습니다. 이씨. 어, 다 왔다. 제발. 제발. 아하. 아하. 괜찮아. 아하! 아, 망했어. 아, 죽었네. 아, 나 진짜. 아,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다. 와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거 진짜 짱나는데, 이거. 아, 5개에서 이걸 뭘 진행이 안 돼요, 이거. 길이 이렇게 복잡한가, 이게? 허탈하네요, 허탈, 진짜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와, 이거 진짜 너무 어렵네요, 이거. 5페이지만 주었네요. 이걸 다 모아야지 이제 스토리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네요. 와, 아직도 이렇게 많은 아이템이 있어요. 황금 열쇠? 아, 일단 너무 컨텐츠가 많이 추가돼가지고 오히려 또 이게 더 부작용이 아닌가. 아, 플레이 타임 74분, 사망 횟수 3번, 획득한 공옥 6개, 문서가 53개 중에 22개를 획득했네요. 달성률 13%. 아, 너무 힘든 게임입니다. 네. 아, <laughs> 나 진짜 기운 빠져. 아, 진짜 탈출만 하면 되는데 거기서 다 계속 걸려버리네요. 아, 나 씨. 너무한 거 아닙니까, 이거. 슬퍼요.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너무 힘듭니다. 아, 오늘도 클리어 못했네요. 아, 네. 스팀 버전은 클리어를 못했습니다. 한 개 남겨놓고, 네. 아, 왜 그러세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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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기 몸살 때문에, 아이고. 기만 살아있는 듯요. 아, 좀 쉬셔야 되지 않으세요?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? 감기 몸살은 그냥 푹 잠 자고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.
Chance now. Take my hand, stop up from the man on the jukebox, and then we start to dance. Got me feeling like, girl, you know I want your love.
자, 그림자복도였습니다. 네.
Now follow my lead.